샬롬, 저는 현재 45기 전임간사 훈련을 받고 있는 광주지구 김형빈 간사입니다. 전임간사 훈련에는 건강한 체력을 위한 새벽 운동이 있습니다. 저는 러닝팀으로 동기 간사님들과 함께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하위권에서 겨우 쫓아갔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점점 앞으로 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전보다 체력이 늘어가고 있음을 느끼며 성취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도 말씀을 묵상하며 영적 체력을 기르고 주님께로 더 나아감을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을 향해 율법을 통해 의롭게 되려는 시도가 결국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멀어지게 한다고 경고합니다. 바울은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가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단언합니다. 이는 단순히 할례 자체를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 준수를 통해 의롭다함을 얻으려는 태도를 반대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으려 한다면 모든 율법을 완벽하게 지켜야 하는 의무가 생기지만 인간은 결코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 결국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사실 그리스도 안에서는 할례를 받든지 받지 않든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 핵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위해 스스로 자기를 대속제물로 바치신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의 헌신을 받아들이는 믿음만으로 구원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이 믿음을 미혹하는 거짓 교사들을 주의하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전통에 따라 율법을 준수하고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거짓 가르침을 적은 누룩으로 표현하며 거짓 교사들과 율법주의적 가르침을 그대로 용납한다면 그 피해가 결국 모든 교회에 확산될 것을 경고합니다. 유대인들은 율법 준수를 최고의 가치로 여겼기에 오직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는다는 십자가 복음은 그들의 신앙을 거스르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바울이 십자가 복음을 전하지 않고 율법과 할례를 전하고 다녔다면 유대인들에게 아무 박해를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에 이르는 참 진리는 율법에 있지 않고 오직 십자가 복음에 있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모든 박해를 무릅쓰고 언제 어디서든 십자가 복음을 힘써 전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율법에서 해방된 자유는 자칫 방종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음을 경고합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율법주의는 멀리하되 율법의 정신까지 버려서는 안 된다고 가르칩니다. 사실 우리에게 주신 율법의 근본 정신은 예수님이 요약해 주신 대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바울은 이웃 사랑을 특히 강조합니다. 주님이 주신 자유를 육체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기회가 아닌 오직 서로 사랑하며 서로를 섬기는 일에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이루어지며 믿음으로 받은 자유를 사랑으로 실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이 주신 자유를 오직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사용했는지 돌아보았습니다. 저는 배가 고픈 것을 잘 참지 못합니다. 얼마 전에 한 동기 간사님과 배달을 시켜놓고 함께 일을 하는데 그날따라 배달이 많이 늦어졌습니다. 이미 점심 식사 시간이 한참 지나고 있었고 아침도 제대로 먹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 인내심을 잃은 저는 올라오는 짜증을 그대로 표출해버렸고 이를 본 동기 간사님은 매우 당황해했습니다. 당시에 이 짜증이 간사님을 향한 것이 아니니까 그냥 무시해라 했었는데요. 돌아보니 나는 감정을 자유롭게 표출할 테니 당신은 이해해 주기를 무작정 요구하는 이기적인 태도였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자유를 자기 욕구를 채우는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 아닌 사랑으로 서로 섬겨야 한다는 오늘 말씀을 통해 사랑의 마음으로 저의 감정을 조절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태도를 가져야 함을 돌아보게 됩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얻은 자유를 나의 편안함이 아닌 서로 사랑하면서 서로 섬기는 일에 사용하고 계시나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표현의 자유만을 주장하는 것이 아닌 다른 이의 마음을 헤아리고 배려하는 이웃 사랑의 태도를 다시금 결단합니다. 여러분도 복음의 자유를 더욱 적극적인 사랑과 섬김에 사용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샬롬.